안녕하세요. 주영훈 원장입니다. 저는 내과 전문의로 금천구 내일내과에서 외래 진료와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의사가 된 지 19년이 되었고 내과 전문의로 활동한 지는 15년이 되었습니다. 평소 환자분들이나 환자 가족분들께서 궁금하신 의료 상식이나 정보를 전달드리고자 채널을 열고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대기 시간이 길고 진료 시간은 짧아 긴 이야기를 할 수 없었는데 이렇게나마 인사를 드리게 돼서 다행입니다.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도움이 되는 의학 이야기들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건강검진 결과지 받아보시면 그 중에서 양성이라고 표시된 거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바로 이 양성이라고 표시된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음성이라고 하면 아무것도 안 나온 결과고 양성은 뭔가 나오는 결과이기 때문에 양성이라는 결과지를 받게 되면 많이 불안해 하시잖아요. 우리나라 검사 결과지는 한자어를 차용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사실 양성의 의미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한글로는 다 같이 양성으로 표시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위암 검사 결과가 양성 질환으로 나왔다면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고 걱정 가득한 표정으로 방문하시는 분들을 종종 뵙습니다. 위암, 유방암, 간암, 자궁암 등등 검사 결과지에서 양성질환이란 결과를 받으면 놀라지 마시고 안심하십시오. 양성인데 왜 안심하라고 하냐고요? 여기서 말하는 양성이란 악성에 반대되는 의미로 좋은 결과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왜 헷갈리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건강검진은 기본검진과 암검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보통 다 같이 시행이 되고 결과지도 같이 받게 되기 때문에 암검진 결과지와 기본 건강검진 결과지에서 양성이라는 결과가 다른 한자어라는 것을 모르고 결과를 받게 되면 당황하기 마련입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설명해 주는 곳도 없고 어디 가서 물어볼 곳도 없으셨을 거예요. 건강검진의 주 목적이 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과지에서 양성으로 나오면 뭔가 찜찜하고 마치 암 선고 받은 것 같은 불안함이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코로나 키트 양성 결과지를 받으시면, 양성이라고 나오게 되면 아, 죽는구나, 자가격리 되는구나 하고 생각하셨잖아요. 양성이라는 결과 표시에서 오는 중압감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일반 검진 결과지에서는 악성 양성이 아니고 양성, 음성 이렇게 표시됩니다. 여기서 양성, 음성은 볕 양자, 그늘 음자를 사용하기 때문에 양수, 음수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소변 검사에서 단백뇨가 나오면 단백뇨 양성, 소변에서 당이 나오면 당뇨 양성, 이런 식이죠. 우리가 덜컥 겁이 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종양할 때의 그 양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햇볕, 볕 양자가 아니고 종기 양자라는 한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자라는 글자를 보게 되면 글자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암검진 결과지에 위내시경, 위암 검사 결과지, 유방암 검사 결과지, 자궁암 또는 간암 결과지에서 양성질환이라고 나왔을 때는 앞에서 건강검진에서 양성이라는 것과 다르게 좋은 뜻입니다. 무슨 얘기냐고요? 바로 암검진 결과지에서는 악성, 양성 이렇게 판정을 하고 이때는 악할 악, 선할 량자를 사용합니다. 두음 법칙에 의해서 우리는 양성이라고 표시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대장암 검진은 1차 대변 검사, 2차 대장 내시경 검사로 되어 있는데 1차 대변 검사에서 양성은 혈변이 검출되었다는 의미로 꼭 대장 내시경을 받으셔야 하는 경우입니다. 듣고 나시니 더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위암 검사에서 양성질환 나오면 안심하시면 좋다. 대장암 검진에서 양성 결과를 받으시면 대장 내시경까지 확인하셔야지 좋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고요. 자세한 내용은 보여드리는 블로그에서 자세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내과 주용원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